오늘의 질문은 자위행위는 죄인가? 자위행위가 죄인가? 사역의 현장에서 이러한 질문을 종종 그 남자 형제들에게 받습니다. 그러나 비단 남자 형제들만의 문제는 아닐 것입니다. 실제로 성경에서는 명백하게 자위행위가 죄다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죠. 그러면 내 몸이니까 내 마음대로 그냥 끌리는 대로 해도 되는가? 그건 또 아니죠. 자위행위를 그냥 마음대로 막 해라 라는 건 역시 성경에 없기 때문이죠. 소위 말하는 이런 그 회색지대에 속해 있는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명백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성경이 최대한 말하는 데까지 가서 우리가 그것을 우리 삶에서 실제적으로 어떻게 적용해야 할 것인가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어떠한 그 행위라는 것은 마음의 결과라는 거죠. 어떠한 행위는 마음으로 인해서 그 행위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7장 17절을 보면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는다. 믿음은 당연히 행위로 나온다. 어떠한 마음의 상태라는 것은 행위로 표현된다. 그래서 생각해 봐야 될 게 뭘까요? 그 행위, 자유행위도 하나의 행위이기 때문에 어떠한 마음으로 그것이 나타났는가라는 거죠. 그 마음을 한번 보세요. 만약에 정말 순수하게 아무런 정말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자유행위를 했다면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대부분은 자유행위를 하기까지의 마음을 살펴보면 음란하고 성적으로 아주 타락하고 음란 마귀가 들려가지고 그 음욕을 가득하게 해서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는 사람은 사실 거의 없죠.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태복음 5장 28절을 보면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했다. 음욕을 품어 여자를 볼 때 음욕을 품고 여자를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 품고 여자를 보는 것을 보고 성경은 마음에 이미 그것이 간음했다 라는 것을 얘기하죠. 그러니까 마음과 행동 그리고 음욕과 간음을 양파적으로 올려놨더니 같다라는 거예요. 이미 간음했다. 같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유행위를 하기까지의 그 마음의 상태라는 것은 사실은 음란하고 그 아주 성적으로 저질스러운 그 마음을 품고 그 행위를 하게 되는 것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에베소서 5장 3절을 보면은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아라. 성도에게 마땅하다. 그 이름조차 부르지 않는 것이 성도에게 마땅한데 우리가 그것을 즐기고 생각하고 품고 음욕을 그 마음, 저질스러운 마음들을 품고 있는 것은 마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죄라는 거죠. 우리가 먼저 울어야 되고 회개해야 될 것은 그 행위 자체를, 그 자위행위 자체를 했느냐 안 했느냐라는 그 유무보다도 그 마음을 가지고 울어야 됩니다. 그 행위는 안 했어요. 행위는 안 하지만 여자를 볼 때 그 음란한 그 눈을, 음란하게 눈을 바라보고 그런 마음을 품고 있다면 행위는 안 했을지라도 그 마음 가지고 그 마음은 죄라는 거죠. 이미 간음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은 음란한 마음을 가지고 음란한 마음을 품고 하는 그 대부분의 자위행위는 사실은 죄입니다. 음욕을 품은 마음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눈물로 회개해야 될 내용이라는 것입니다.